영덕군의회가 파행 끝에 7대 후반기 의장을 겨우 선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보여준 의원들의 모습은 과연 주민의 대변자가 맞는지 의문을 갖게 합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덕군의회 의장을 뽑기 위한 240회 임시회, 느닷없이 의장 선출을 비공개로 하겠다며 기자들에게 퇴장을 요구합니다. 고함이 오가는 걸 걱정해서입니다. 아니, 누가 비공개로 결정했습니까?
요거는 사전에 의장님께서 비공개하기로 얘기가 있으셔가지고.
정족수 미달로 정회 후 속개된 본회의에서 의장으로 거론됐던 하병두 의원은 신상 발언을 통해 불출마를 선언하고 의회의 문제점을 폭로했습니다.
국민들을 위한 믿음과 신뢰는 없고 특정인의 힘에 눌려 국민 대신 개인만을 생각하는 의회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하 의원의 기권 속에 만장일치로 의장에는 초선의 최재열 의원이 선출됐고 부의장에는 역시 초선의 손달희 의원이 연임됐습니다.
갈등과 분열된 것을 제가 정말 책임지고 한번 봉합을 해서 우리 영덕군을 이끌어갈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영덕군의회가 의장 선출에 보름 이상 진통을 겪은 것은 의원 저마다 감투 욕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의원에게는 급여 성격으로 월 272만 5천 원이 지급되고 의장은 여기에다 업무 추진비로 월 210만 원과 공통경비로 연간 3,360만 원의 결제권이 추가로 주어집니다. 의전용으로 제네시스 승용차도 제공되고 국내외 연수와 각종 연금 등 연간 수백만 원의 혜택도 부여됩니다. 전임 이강석 의장은 국회의원의 간섭으로부터 기초의회의 자율권을 지키겠다고 반발하면서도 후임 의장 선출을 거부하는 등 의회를 사유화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고 의원들도 자신의 욕심에 따라 하루하루 의견을 바꾸는 등 의원 간 불신은 극에 달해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